어, 삼각숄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저는 모사용 오 호로 뜰게요. 음. 먼저 사슬 하나를 떠서 꽉 당겨 주시고요. 네 개를 떠주세요. 둘, 셋, 네 개. 사슬 네 개를 뜨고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. 그리고 사슬을 두 개. 그리고 같은 구멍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더 떠주세요. 네. 그리고 뒤로 돌려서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둘, 셋, 세 개를 떠주고, 그 다음에 이 구멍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 열 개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예, 이거를 이렇게 꽉 당기셔야 돼요. 이게 열 개를 뜨고 여기 첫 번째 여기다가 그냥 풍덩 찔러서 코와 코 사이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더 떠줍니다. 그리고 뒤로 돌려서 사슬 세 개를 떠주세요. 그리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두 개를 뜹니다. 예, 그러니까 총 세 개가 된 거예요. 그리고 하나, 둘, 사슬 두 개 뜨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를 떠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지금 열 개를 떴잖아요. 여기에 풍덩 찔러서 그 다섯 개를 나누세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코 여기 중앙에 그냥 풍덩 찌르는 거예요. 여기 코 사이에 그냥 열 개 중에 반으로 뚝 잘라서 코와 코 사이를 그냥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그리고 사슬을 세 개를 뜨고 다시 여기 첫 번째, 첫 번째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뜨고 사슬 두 개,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주세요. 그리고 뒤로 돌려서 한길긴뜨기를 둘, 세 개, 아니 사슬을 세 개를 떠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열 개를 뜹니다.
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를 뜨고 예, 열 개를 뜨고 여기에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세요. 그리고 다시 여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열 개를 뜹니다. 열 개를 뜨고 여기 맨 처음 시작한 부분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. 예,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부채 무늬를 뜨고 돌려서 사슬을 세 개 뜨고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되도록, 그러니까 사슬 세 개 뜬 것도 한길긴뜨기로 봐야 되는 거죠. 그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세 개를 뜨고 사슬을 두 개 뜨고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하나. 예, 부채 모양 다음에는 요 모양이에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사슬 세 개를 뜨고 여기 가운데 부분 중앙에 푹 찔러서 짧은뜨기를 뜨죠. 예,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둘, 셋 세 개를 뜨고 다시 여기 가운데 짧은뜨기 한 부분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하나. 그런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 사슬 세 개 뜨고 다시 여기 중앙에다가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뜹니다. 그리고 사슬 세 개 뜨고 다시 여기 끝부분 뜨죠. 대칭이 되게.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하나 뜨고 사슬을 두 개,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뜹니다. 그리고 돌려서 이제 다시 부채 무늬를 뜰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끝에 세 개는 그냥 떠주고요. 여기에 풍덩 찔러서 그 사슬 두 개 뜬 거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열 개를 떠줍니다.
열 개를 뜨고 여기 부채 무늬 위에 짧은뜨기 한 거에 다시 한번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또 풍덩 찔러서 부채를 이제 열 개를 뜹니다. 그리고 다시 여기에 짧은뜨기를 하고 다시 여기에 열 개 부채를 뜨죠. 예, 이렇게 떠갖고요. 끝에는 한길긴뜨기를 떠줍니다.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뜹니다. 그리고 돌려서 다시 사슬 세 개 뜨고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떠주고요. 그러니까 끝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가 되도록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사슬 두 개를 뜨고요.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하나, 그리고 사슬을 계속 이거의 반복입니다. 다섯 개 풍덩 찔러서 떠주고요. 그리고 똑같이 사슬 세 개 대칭이 되도록, 그리고 여기 끝에는 짧은뜨기 한 부분에다가 한길 하나, 사슬 두 개, 한길 하나, 그리고 사슬 세 개 뜨고 또 여기 부채 중앙에다가 짧은뜨기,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슬 세 개, 그리고 여기다 한길 하나, 사슬 두 개, 한길 하나, 그리고 사슬 세 개, 그리고 여기 중앙에 짧은뜨기, 그리고 사슬 세 개 뜨고 여기다가는 이거의 대칭이죠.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두 개, 한길긴뜨기 세 개. 이런 식으로 계속 떠나가면 됩니다. 그러면 돌려서는 이 부채무늬를 뜨죠. 이 부채무늬 끝에는 항상 한길긴뜨기가 하나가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기둥이니까 사슬 세 개 뜨고 여기에 부채무늬 열 개 뜨고 여기 짧은뜨기, 또 여기에 부채무늬 열 개, 그리고 또 짧은뜨기, 부채무늬, 짧은뜨기, 부채무늬, 그리고 여기 끝에는 항상 한길긴뜨기가 오죠. 그 이거의 반복입니다.